<laughs> 가보세요. 어디 가 보세요. 어디가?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안 보여. 나도. <laughs> 너무 멀잖아! 빨리 와! 어. 어, 갔다 갔다 갔다. 위험한 위험한 너는 하은아 다리 내려! 하은아! 저 새끼가 위험하게! 여기! 어, 이 물에 빠져도 위험하진 않는데, 여기 지금 벌레들이 많아. 어? 이거 물 만지지 말라니까? 어? 여기 지금 떠있는 거 좋은 벌레들 아니야. 응?